아, 아, 안녕하세요. 강원준의 이야기 마을의 촌장입니다. 오늘은 이제 간만에 그 집에서 좀 멀리 떨어진 그 모나링크스라는 골프 리조트에 잠시 휴식을 취하러 나와 있습니다. 이 밤에 이제 다 문 닫았어요. 그죠? 조용하고 뭐 다 떠나고 아무도 없습니다. 골프장인데 혼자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혼자 있다 보니까 그 일종의 뭐 자연이죠. 자연 속에 있다 보니까 이제 이 빛에 좀 빛을 등지고 어둠 속에서 이렇게 보니까 그간 보지 못했던 것들 다 보게 되더라고요. 또 듣지 못했던 거 듣고, 그래서 어둠 속에서 저런 게 있구나. 어둠 속에서 이제 보니까 별, 별 그간 보지 못했던 별도 보고 귀뚜라미 소리도 듣고 새 소리도 듣고 바람 소리도 듣고, 그래서 듣지 못하고 보지 못했던 것들을 보는, 그러니까 그동안 이렇게 빛에 가려져 있던 것들을 다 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오늘은 이 보지 못했던 것들 갖다가 이제 이야기하고 싶은데, 지금 그 미국의 트럼프가 이제 다시 대통령이 되면서 이제 일종의 쇄국 정책을 펼치더라고요. 근데 이 지금 트럼프가 하는 것은 일종의 그, 그 나치하고 거의 다를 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전체주의 국가, 하나의 이념으로 모든 걸 통일하려는, 이념이 아닌 돈으로 통일하려는 거죠. 근데 이 트럼프가 보는 거면 보면 이 돈으로 모든 걸 이제 해결할 수 있다. 예를 들어서 택스 같은 거 해가지고 뭐 캐나다 압박하고 멕시코 압박하고 뭐 전 세계 다 압박하는 거죠. 그래서 생각하는 게 굉장히 단순해요. 이 그 우리나라 윤석열하고 비슷해요. 그냥 법으로 하면 다 뭉갤 수 있다. 이런 어떤 그 아, 암, 단세포 아메바적인 성격을 갖고 있어요. 근데 뭐 아시다시피 인류사는요 항상 흐릅니다. 정체지지 못해요. 그죠? 모든 제국들 뭐 그 헤아릴 수 없이 오래전부터 뭐 최근에 뭐 다시 로마 제국, 뭐 스페인, 그 다음에 영국, 뭐 프랑스, 뭐 독일, 뭐 미국 했는데 이 국가들이 전부 다 이제 세계를 제패하려고 했었죠. 뭐 독일은 아니지만 지금 이제 미국이 세계를 제패하고 있는데, 이게 도대체 언제까지 트럼프가 자기가 이걸 제패할 수 있을까? 그렇게 생각하는 거 오래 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건 아니거든요, 사실은. 어차피 흐릅니다. 그래서 저는 이 트럼프가 결국 이제 미국을 망하지 않을까. 미국 위주의 전 세계 지향적인 어떤 세계 패권을 흐름을 완전히 그냥 바꿔놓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금 보니까 디이아이라고요. 이제 diversity, 그다음에 equity, 그다음에 inclusion, 그래서 다양성, 포용성, 이제 균형성 이런 것들을, 이게 사실은 이게 스스로 나온 게 아니고 인류 역사에서 모든 문제들 이제 뭐 인종적인 차별이라든가 뭐 계급의 차별이라든가 성적인 차별, 모든 차별을 해결, 해결, 해결하려고 나온 현상들이거든요. 근데 이걸 막을 수는 없어요. 이게 스스로 나온 것도 아니고. 예를 들어서 지금 보니까 이 호주의 이 외무장관 지금 중국계 여자인데 호주인이죠. 근데 지금 레즈비언이거든요. 그럼 만약에 이제 트럼프가 호주 외무장관 만났을 때, 어, 너는 이제 우리는 이제 성별은 하나다. 여성과 남성밖에 없다. 그럼 만나겠어요? 이게 국가 간의 문제 해결되겠습니까? 안 되겠죠. 그죠? 저는 이 얘기를 말씀드리면 뭐냐면, 우리나라가 여기서 지금 우리가 어떤 판결을 해야 되느냐. 그 우리나라는 유일하게 그 다양성이라든가 포용성이라든가 어떤 합 형평성 이런 거에 대해서 굉장히 민감합니다. 상당히 그 폐쇄적이긴 하지만 포용력이 넓은 사람들이 많아요. 때문에 저는 이런 것들이 우리나라가 가진 장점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을 보면 이 중국하고 똑같아요. 중국도 이제 자기네 예전에 문화가 있지만 중국도 돈으로 세계를 제패하려고 그러고 미국도 돈으로 세계를 제패하려고 그러고, 저는 그래서 둘 다 똑같다고 봅니다. 근데 돈으로 세계를 제패할 수는 없어요. 수학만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고 돈으로 문제를 해결할 수 없습니다. 인류사의 문제는 사람의 마음으로 해결해야 돼요. 공감대로 해결해야 됩니다. 전 세계에서 내가 우리가 어떤 공감대를 얻느냐가, 특히 예를 들어서 이제 우리나라 문화적인 힘이 세지는 이유는요, 공감대를 형성하기 크게 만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이제 공감대를 만들려면 문화가 있어야 되는데, 문화의 기본은 이제 글이죠. 언어죠. 언어가 있어서 글이 나오는 거지 문자가 스스로 나온 건 아닙니다. 그래서 보면 뭐 넷플릭스 말할 것도 없지만 이 문화적인 그 공감대가 우리나라가 가진 가장 큰 힘이라고 봅니다. 전 세계를 제패할 필요는 없어요. 예. 그건 뭐 김구 선생 말대로 문화가 전 세계를 이롭게 하는 그런 칼도 아니고 총도 아니고 물리력도 아니고 이런 걸로 대비하는 게 아니라 멀리 널리 이렇게 하자는 일종의 그 동학하고 비슷해요. 동학 인내천 사상, 동학의 천도교죠. 비슷한 것 같아요, 결이. 그래서 저는 이 트럼프를 보면서 정말 우리가 반면교사를 삼아야 될 게, 지금 우리나라 성렬이는 지금 이 법으로 집회하려고, 지배하려고 하는데 안 됐죠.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그거는 민중이 있기 때문에, 민시민이 있기 때문에. 근데 사회주의를 좀 오해하는 게 있는데, 사회주의는 사실 이 민주주의 자체가 사회주의제예요. 왜냐하면 사회를 구성하는 게 민시민이거든요. 그 시민이 이 결의를 해가지고 국회의원을 뽑는 거잖아요. 그럼 이게 사회주의지. 그죠? 근데 정치는 사회주의지만 경제는 자본주의죠, 우리나라가. 근데 지금 자본주의가 사회주의를 이제 무너뜨리는 상황이죠. 전체적으로 국가의 흐름이, 문명의 흐름은 자본이 문명을, 인류를 지배하라는, 그러니까 그것이 지금 이제 트럼프가 하는 거고 중국이 하는 겁니다. 이걸로 해결이 안 돼요. 저는 그냥 망한다고 봅니다. 어차피 모든 제국도 다 망했어요. 어, 결코. 그래서 미국도 이제 십칠 세기죠. 그러니까 칠천칠백 년이면 십팔 세기, 십구 세기, 삼 세기 단세에서 뭐 삼시세끼도 못 먹고 나자빠질 수 있는 이런 상황이 온 것 같습니다. 좀 웃-, 웃긴 비유지만, 근데 이게 냉철해. 어차피 이거는 뭐 제가 전문 지식도 아니고 그냥 책, 단순히 책 보면 그냥 뭐 전 세계 제국도 안 망한 나라가 없어. 예, 천년 가도 신라 망했고 다 망합니다. 근데 사람들이 저도 이제 뭐 한 백 년도 못 살지만 이게 인류의 흐름이라는 건 세대가 이어지잖아요. 그래서 저희 세대는 이런 걸 좀 깨닫고 여기서 우리가 이런 그 다양성이라든가 형평성이라든가 이런 그 포용성 이런 것들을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겁니다. 우리나라가 갖고 있는 힘이 바로 그거예요. 포용력도 넓고 형평성도 있고 저항을 많이 하죠. 그래서 우리나라 사회주의 국가입니다. 시민들이 시민사회가 만드는 국가입니다. 돈이 만드는 국가가 아니에요. 근데 우리는 지금 그걸 잃어버렸죠. 그래서 예, 워낙 가난했다 보니까 물질적인 풍요가 가장 중요하다는데 저는 본질적으로 우리나라가 그걸 잃었다고 보지는 않습니다. 단지 법이 지금 엿가락처럼 운영됐기 때문에 법이 형평성을 파괴하고 포용성을 파괴하고 예, 다양성을 파괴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지금 이제 뭐 남성연대라든가 무슨 뭐 성적 차별 많이 나오는데 저는 이거는 물론 이제 돈을 넘는 경우가 있어요. 뭐 트랜스젠더 남자가 여성에서 체육하지만 이건 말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이건 기본적인 본질은 있어요. 성의 본질은 있습니다. 근데 그 참 어차피 나타나는 현상을 막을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본질을 해치면 안 되죠. 응? 남성의 기본적인 가치, 여성의 기본적인 가치는 해, 해, 저, 절대 건드릴 수 없습니다. 다만 거기서 나타나는 현상들은 바, 마, 이해는 하지만 그걸 가지고 자기가 그 전세 뭐 사회생활 뭐 사회에서 어떤 인정을 받느냐 뭐 다른 분야를 넘어서 이건 아니죠. 그래서 그런 예를 들었지만 저는 돈으로 가지고 이게 똑같은 거예요. 돈 가지고 전 세계를 지배한다? 이런 어리석은 짓을 한다. 이 트럼프는 저는 솔직히 그냥 일자 무식이라고 봅니다. 공감대를 몰라요. 공감대가 없으면요, 전 세계에 호응을 얻을 수가 없어요. 전 사회에. 그래서 이 어둠 속에서 예, 보이지 않는 것이 있으면 보이지 않는 걸 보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사람은 지금 이제 어둠이라는 거는 그 눈을 가린 거고 일종의 빛이에요. 이렇게. 그건 빛 속에서 볼 수 없는 걸 보게 되는데, 어, 빛을 등지면 어둠 속에 같이 보게 되는데, 지금 우리는 그 어둠이라는 게 일종의 돈입니다. 트럼프가 지금 장막을 치고 있는 거예요. 국경도 장막 치고, 보니까 그 일론 머스크인가 뭐 하이 뭐 하이틀러가 손 들고 있더만. 지금 호주에서 일론 머스크는 일론 머스크 일론 머스크는 나치다 <laughs> 이런 얘기 나오는데 참 얘도 어리석은 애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 가치가 가장 좋은 게 다양성, 포용성, 이런 형평성 이런 것이 이런 것도 이제 문화적인 힘으로 갖기 때문에 저는 미래에서 이 전체적으로 인류사에서 가장 중요한 건요, 문화예요. 석유도 아니고 총균세도 아니고요, 돈도 아니고 칼도 아니고 문화입니다. 어떤 것도 문화를 이 지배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중국 애들 지금 이제 브이엔인가 뭔가 해가지고 우회해가지고 우리나라 거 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언젠가는 그 인류사회가 흐름이, 흐름이 있더라도 변하지 않는 건 공감대다. 예, 문화적인 힘이다. 이게 예, 가장 그 소프트 파워가 하드 파워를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드 파워가 아니죠. 소프트 파워를 이길 수 없, 절대. 예, 사람의 마음을 소프트 파워죠. 절대 이길 수는 없습니다. 본능을. 하지만 기본적인 가치는 지키는 한의 선에서. 그래서 저는 우리나라가 지금 이제 그 다민족 문화라든가 뭐 이 지금 불법 체류자 얘기를 하는데, 이 한국에 살았어도 이제 나 뭐 국적이 없어 쫓겨난 삼천 명이라는데, 저는 이 포용성을 좀 가질 필요가 있다고 봐요. 하지만 거기 이제 어쨌건 엄정한 기준이 있어야 되겠죠. 한국 사회에 완전히 좀 법을 이해하고 사회 규정을 이해하고 이런 거는 지켜야 되겠죠. 그래서 그런 면에서 한번 그 트럼프 얘기를 한번 들어봤습니다. 트럼프는 굉장히 그 인류의 헛발질에서 또 가장 큰 헛발질을 하고 있다. 음, 라는 걸로 들면서 오늘 좀 횡설수설 해봤습니다. 자, 이제 어둠 속에서 말씀드리는데 여기까지고요. 음, 이제 휴가는 이제 한 오 일 정도 여기서 지낼 겁니다. 집사람 오랜만에 애들 다 이제 키워서 이제 둘이 이제 혼인하고 있는, 혼인 신혼생활하고 있는데 재밌어요. 가장 큰 친구는 배우자고, 음, 어떻게 전우애로 뭉친 거죠. 그래서 전우애를 지금 다지기 위해서 휴가를 하는데, 자, 이제 빗속에서 이제 나오다 보니까, 예, 쓸데없이 이런데 아무도 없어. 조용합니다. 다 떠났습니다. 어차피, 예, 사람은 다 떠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자, 우리나라 이런 데지 말고 문화다. 가장 큰 인류사의 힘은 문화입니다. 소프트 파워입니다. 하드 파워는 항상 변해요. 석유가 지배하거나 아니면 전기가 지배하거나 그 다음에 뭐 총이 지배하거나 이런 것들 다 지배해도 어차피 인류사의 문화는 문화는 존재합니다. 어떤 그 산업의 어떤 기초는 바뀌지, 바뀌지 몰라도 뭐 증기관, 예? 예전에 그 십팔 세기에 천칠백육십 년부터 천팔백이십 년대까지 Industrial Revolution 이것도 바뀌었죠. 네, 반도체 나오면서 반도체가 미래 사회인데 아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가장 큰 힘이 있는, 희망 있는 나라가 문화의 힘이 굉장히 커요. 저는 그래서 그걸 한번 좀 직시해서 다양성과 포용성, 균형성에 대해서 이런 것도 한번 다시 한번 곰곰하게 생각할 필요 있다. 이 트럼프 예를 들어서 이 어리석은 애가 도대체 무슨 뻘짓하는지도 몰라요. 그냥 뭐 그냥 인기 없고, 그러니까 형렬이가 막 손 뭐 내들면서 하던데 <laughs> 바이든 따라서 뭐 선글라스 쓰는데 이게 참 무식한 애죠. 난 얘가 도대체 왜 이렇게 예, 공감대를 얻지 못하고 그냥 법을 하려니까 망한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공감대를 얻는 거는 다양성과 포용성, 균형적인 거, 형평성 이런 것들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그런 게 우리나라의 가장 장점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나중에 또 어두움 속에서 말씀드렸지만 나중에 이제 밝은 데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